내가 제일 유명한 거 아니야? 뽀뽀뽀 타워도 가지고 하고. 아야! 야, 나 누구야? 내 잘생긴 말하고 있어. 내 카피바라거든. 나는 더 잘생겼어. 귀염이고, 에이, 야, 이게 내가 더 귀염이거든. 야야야, 야, 니 잘못이야. 내가 왔다. 넌 누구야? 응. 걔, 너도. 난 옛날에 많이 많이 유명했잖아. 지금이 안 유명하잖아. 맞아, 맞아, 맞아. 네, 지금 유명하지. 야, 너는 구독자 27, 아니, 20, 28명이고 다른 사람들은 너보다 구독자 나. 그러면 댓글에 누가 더 유명한지 알려주세요. 1번은 춘식이, 2번 카피바라, 3번 행덕이, 4번 준호.